그리고 우리가 이제 뭐 우리 무속에서 보면 바리공주라는 분이 계셔요.
네.
어, 그분의 이제 아까 거기에서도 나오죠. 어, 전설에도 무명지를 베어서 피를 내어서 부모 자식 간에 어, 맞는지 안 맞는지 알아보는 과정에서 무명지 피를 내었다.
음.
이런 말도 써요.
어.
그래서 거기서 무명지라고 나와요. 무명지라는 뜻은 이름이 없다는 뜻이고.
음.
안녕하세요. 서은입니다.
어, 선생님께서 이제 오늘 이렇게 말씀해 주시기로 하신 게 그 반지를 끼는 어떤 이 손가락 위치에 따라서도 어, 재물운을 상승시킬 수 있는 방법이 있다라고 해요.
음. 근데 요즘은 이제 밖에 나가면 젊은 층이나 아니면 조금 나이 드신 분들도 패션으로 반지를 많이 끼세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뭐 다섯 손가락 다 끼시는 분도 계시고 한 세 개 정도에 끼시는 분도 계시고 양쪽으로 끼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있는데 보통 이제 엄지라 그러잖아요.
네.
음, 우리가 뭐 엄지척, 엄지 뭐 진짜 어, 제일이야 뭐 이런 걸 표현할 때 이제 엄지를 많이 사용을 하는데, 그래서 이 엄지는 부모를 많이 상징하고 위에 어른을 상징하는 게 굉장히 커요.
네. 음. 음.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건 이제 검지죠 또.
음.
음, 저는 검지를 굉장히 좀 좋아해요.
아, 그래요?
네.
지금도 이제 검지에다 끼신 것 같은데요.
모든 반지는 저는 검지에 낍니다.
어,
이 검지는 예전에 이제 뭐 식지라는 말도 해요.
식지요.
네. 음식 맛을 볼 때 쓰는 손가락이다.
음.
음. 그리고 이제 이 중지 같은 경우에는 제일 긴 손 다섯 개 중에서 제일 긴 쪽을 뜻하는 거죠.
그쵸.
음, 그래서 길다는 의미를 많이 가지고 있는 것 중에 하나고, 또 하나는 이제 약지.
음.
예전에는 이 약지가, 어, 약을 저을 때 썼다 그래서 약지라 그래요.
음.
그래서 양약자를 많이 쓰죠.
어,
그리고 또 그런 말도 있어요. 이 네 번째 손가락은 무명지라는 말도 해요.
무명지요.
네, 의미가 없다.
음.
그래서 이름을 지어지지 못해서 약을 저어줘서 그냥 약지라 했다.
음.
이런 말도 쓰, 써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뭐 우리 무속에서 보면 바리공주라는 분이 계셔요.
네.
어, 그분의 이제 아까 거기에서도 나오죠. 어, 전설에도 무명지를 베어서 피를 내어서 부모 자식 간에 어, 맞는지 안 맞는지 알아보는 과정에서 무명지 피를 내었다.
음.
이런 말도 써요.
어.
그래서 거기서 무명지라고 나와요. 무명지라는 뜻은 이름이 없다는 뜻이고.
음.
그리고 이제 이 마지막 손가락을 소지라 그래요.
어, 다섯 손가락 중에서 제일 작은 손가락.
맞아요.
그래서 자식을 의미하죠.
음,
음, 그래서 손가락마다 의미가 다 있어요, 사실은.
음,
근데 이 무명지 손가락에는 보통 결혼하면 많이 끼죠, 결혼 반지.
그쵸.
예, 왜 끼냐면은 이름이 없기 때문에 이름을 지어준 거야.
음,
너랑 나랑 약속을 했으니까 부부로서 살아간다, 이제.
음,
그래서 약지에다 결혼 반지를 껴요. 근데 자손이 잘 되기 위해서는 사실은 이제 소지에 껴야 되겠죠.
음,
어, 자손이 잘 됐으면 좋아하는 마음, 그 마음이 제일 크니까.
그쵸. 음,
근데 예를 들어서 내가 몸이 좀 아픈데 내가 조금 명이 길었으면 좋겠어. 그럴 땐 중지에 끼세요.
아,
중지에다 끼시면은 어, 약간 내 건강적인 거 아니면 내 수명을 조금 길게 할 수 있는 방법?
음.
음, 근데 어, 지금은 다들 금전적인 게 조금 올해는 좋았으면 하는 마음들이 강하실 것 같아.
그게 가장 궁금한 거지 않을까요?
예. 그리고 또 내 남편이 잘 됐으면 좋겠어.
음,
아니면 내 부인이 좋았으면 좋겠어 하는 의미가 굉장히 많이 크실 거예요, 아마.
그쵸.
그럴 때는 약지하고 엄지에다 반지를 끼세요. 이 두 군데다가 반지를 끼시는 게 운기 상승하면서 내 남편이, 내 부인이 잘 되게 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어,
근데 지금은 나는 뭐 괜찮은 거는 괜찮아. 근데 우리 자손이 공부도 조금 안 하고 조금 막 이래.
네.
어, 공부도 좀 잘하고 잘 됐으면 좋겠어. 이런 마음도 많잖아요. 그럴 때는 엄지와 소지에다 끼세요.
아, 음, 음,
나는 어른이니까 애를 보호해야 되잖아. 그럼 내가 잘 돼야지 애를 보호할 수 있잖아요.
음,
그래서 이렇게 끼시면은 운기를 약간 상승을 시킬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음,
반지 활용 잘 해보시고 집에 있는 반지 묵히지 마시고 뭐 두 개 끼면 어때요? 세 개도 끼셔도 됩니다.
음,
그러니까 그렇게 끼셔가지고 운기를 조금 많이 상승시키는 게 좋으세요. 또 요즘은 조금 이제 어, 올해는 건강적인 게 조금 안 좋거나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
맞아요.
그럴 때는 뭐 순금이나 은반지나 선호하시는 것도 좋으세요. 왜 그러냐면 은이나 금은 건강이 나빠지면 색깔이 조금 변하게 됩니다. 그래서 건강 체크 굉장히 많이 할 수 있으니까는 어, 저는 가끔 순금 반지 끼기도, 끼기도 해요. 어, 개인적으로는 실버가 좋아하죠.
음.
<laughs> 반지 활용 잘 하시고 운기 많이 한번 올려보세요. 감사합니다.